일단 5위에서 출발을 했는데 운이 좋게도 3위까지 올라가게 돼서 포디움에 한 자리를 차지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이 영광을 브랜뉴 레이싱과 저희 스폰서분들에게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원희 선수와는 엎치락 뒤치락을 한 세네 번 정도 한 것 같고요. 크고 작은 약간 컨택도 한 세네 번 정도 있었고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이원희 선수가 워낙에 베테랑이시지만 차량이 초반에 이제 사고로 인해서 약간 트러블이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또 운이 좋게 넘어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일 더블 라운드이기 때문에 저는 또 3위이긴 하지만 20kg의 웨이트밖에 없기 때문에 내일 다시 한번 최상위권을 한번 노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운 좋게 7등에서 시작했는데 이번에 시작하자마자 3등 되고 이원일 선수가 약간 추돌로 사고가 있어가지고 2등 자리를 저에게 좀 넘겨주듯이 추월했어요, 제가. 그래서 이원일 선수에게는 좀 내일 더블 라운드니까 좀 화이팅 드리고 싶다는 마음이 들고, 그리고 마이더스 레이싱의 첫 더블 podium, 저뿐만 아니라 마이더스 레이싱에도 정말 축하드립니다. 내일 경기는 사실 제가 1등을 안 한 게 이번 주말에 더블 podium을 갈까 제 개인으로 고민해서 2등 한 거거든요. 내일은 제가 또 podium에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슈퍼레이스를 2018년도에 처음 데뷔를 해서 사실 그 전에 그냥 버니 경기로 포뮬러도 있었지만 그래도 이제 touring car 데뷔하고 나서 2018년도 시즌 뒤에 2019년도 차를 타려고 했지만 군대를 갔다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군대 다녀온 뒤에 또 좋은 팀을 만나게 돼서 저희 마이더스 레이싱 팀을 만나게 돼서 이렇게 또 1등이라는 그런 숫자를 또 안겨줄 수 있어서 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일단 저희 회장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고생하시는 저희 팀원분들, 그리고 저희 항상 저한테 응원 진짜 많이 해주고 진짜 많이 도움을 주는 종겸이 형, 진짜 지금 현재 슈퍼 6000 클래스 아트라스 BX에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 종겸이 형 진짜 고맙다고 전하고 싶고, 그리고 제가 할 말은 정말 무수히 많지만 제가 오늘은 일단 1등을 빨리 축하하고, 그리고 내일 다시 준비하는 마음으로 내일도 또 포디움 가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